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멘탈 관리하러 왔습니다. 멘탈 관리. 음, 여러분 어떻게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점심시간을 맞이해서 영상 올릴 테니까 어, 편안하게 어, 들어주시고 점심도 맛있게 드시고 하세요. 하여튼 재밌게 보내십시오. 어, 간밤에 뉴욕 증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쁘지 않았어요. 음, 역시 어, 파월이 어, 쏘아 올렸다. 음? 파월이 로켓을 <laughs> 쏘아 올린 건지 어, 공을 쏘아 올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파월이 쏘아 올린 피벗 신호탄, 어, 나스닥은 결국은 일 점 사칠 퍼센트 올랐어요. 일 점 사칠 퍼센트 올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뉴욕 증시의 삼 대 주가 지수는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동반 강세를 보였는데 어, 제롬 파월 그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통화정책 기조 전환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면서 이 매수 심리가 탄력을 받습니다. 매수 심리가 탄력을 받았고요. 어, 뉴욕 증권거래소에 보니까 다우지수가 전장보다 사백육십이 점 삼십 포인트 올라가지고 사만 천백칠십오 점 공팔에 어, 거래를 마쳤죠. 에스앤피 오백도 어, 전장보다 육십삼 점 구칠 포인트 뛰어가지고 오천육백삼십사 점 육일, 음, 나스닥도 이백오십팔 점 사사 포인트죠. 음, 급등을 해가지고 만 칠천팔백칠십칠 점 칠구에 어, 장을 마쳤습니다. 어, 시장은 이미 <clears throat> 연준이, 음, 연준이 구월부터 기준금리 인하에 나설 것으로 음, 기정사실화 하는 거죠. 하지만 그 파월 의장의 그 직접 피벗을 공식화하다 보니까 어, 다시 한번 그 매수 심리에 어, 불이 이제 붙어요. 어, 이날 파월 의장은 미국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열린 그 잭슨홀 심포지엄 기조 연설에서 이 정책을 조정할 시간이 도래했다. 음? 이 정책을 그 도래, 조정할 시간이 도래했다면서 우리의 여정은 방향이 명확하다고 이제 밝힌 겁니다. 그 파월 의장의 발언은 피벗의 공식 선언으로 이제 받아들여졌죠. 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는데, 음, 시장은 구월부터 연준이 금리 인하를 어, 개시할 것으로 이제 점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시장의 관심사는 이제 금리 인하 속도로 이제 옮겨갑니다. 어, 기존 금리 인하 속도에 따라서 당장의 주가도 어, 재산정해야 한다는 게 어, 시장의 이제 심리죠. 어, 파월 의장은 구월에 금리 인하 폭을 이십오 비피 제한하는 그 표현은 굳이 쓰지 않았기 때문에 오십 비피, 오십 비피 인하 여지도 남겨뒀다. 어, 그런 평가도 있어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어, 파월 연설에서 빠진 것은 점진적이라는 단어다, 단어라면서 어제 일부 발언자들과 달리 파월 의장은 정책을 조정하는 과정에서 어, 크게 움직일 선택권을 음, 없애지는 않았다, 이렇게 평가들을 합니다. 어, 잭슨홀 심포지엄에 참석한 다른 연준 인사들은 어, 전날 공개 발언에서 어, 점진적 음, 또는 체계적 같은 단어를 사용했어요. 음? 시장에서는 이런 표현이 small cut, small cut이죠. 이십오 비피나 이거를 시사하는 암호라고 이제 풀이하는 것 같아요. 어, 반면에 파월 의장은 이날 연설에서 두 표현을 사용하지는 않았는데 이는 의도적인 배제라는 게 월가의 해석이라는 거죠. 이날 피벗 선언으로 금리 인하 전망치도 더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음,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니까 연방 기금금리 선물 시장은 어, 구월에 이십오 비피 인하 확률을 육십오 점 오 퍼센트 반영하고 있고, 어, 십이월까지 백 비피 인하 확률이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점도 음, 전날과 다름이 없습니다. 어, 내년 유월까지 금리 인하 폭이 이백 비피가 될 거라는 그런 베팅은, 어, 삼십이 점 일 퍼센트까지 확대가 됐는데 현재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입니다. 어, 전날까지 백칠십오 비피죠. 백칠십오 비피 인하 확률이 삼십사 점 사 퍼센트 가장 유력하게, 어, 꼽혔어요. 어, 전반적인 강세 분위기 속인데 기술주의 그 주가도, 어, 오늘은 날았죠. 엔비디아 사 점 오 퍼센트, 테슬라 사 점 오구 퍼센트 뛰었습니다. 어, 매그니피센트 <laughs> 엠세븐 중에서도 아주 눈에 띄었고요. 어, 엠세븐 중에 하락한 종목은 메타가 유일하네요. 어, 메타 잘 나가더니 요즘 또 빌빌거리네. 어, 에이아이하고 반도체 관련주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에이알엠 홀딩스 사 점 오육 퍼센트 올랐고 퀄컴, 에이엠디, 인텔 음, 이 퍼센트대 상승률이었습니다. 어, 마이크론만 또 떨어졌네. 마이크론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이 반도체 <clears throat> 주식 주가가 뛰다 보니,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어, 지수도 이 점 칠구 퍼센트 뛰었습니다. 음, 오천이백이십팔 점 육오로 마무리됐네요. 어, 또한 중소형주 위주로 구성된 러셀, 이 러셀도 장난이 아니었어. 러셀도 이, 러셀 이천 지수가 삼 점 일구 퍼센트, 삼 점 일구 퍼센트나 급등을 했다. 어, 이날 강세가 대형 기술주에 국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음, 패스트푸드 체인점이죠. 카바그룹 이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다 보니까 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고, 어, 반면에 금융 소프트웨어 회사죠. 인투이트, 어, 분기 전망이 시장의 추정치를 밑돌고, 어, 회계연도 사 분기의 매출과 순이익도, 음, 실망스럽게 나온 끝에, 어, 칠 퍼센트, 어, 급락을 했습니다.
시장은 음, 일종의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 시장은 사이클이 바뀌었다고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잭슨홀 회의에 참석한 다른 연준 인사들도 파월 의장과 이제 보조를 맞추는 거죠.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연-, 위원들은 <clears throat> 거의 모두 어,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고 있고 올해와 내년에 다수의 금리 인하가 있을 거로 보죠. 어, 중요한 것은 금리 인하 규모가 아니라 어, 금리 인하 경로죠. 경로. 이 경로이고 금리 인하 그 속도하고 어, 규모는 경제 지표에 따라서 음, 결정될 거라고 합니다. 애틀란타 연은 총재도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더 둔화됐다고 하죠. 우리의 첫 금리 움직임을 어, 조금 앞당기는 것이 적절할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어, 미국의 칠월 신규 주택 판매가 전월과 비교했을 때 큰 폭으로 증가를 했고, 어, 미국 상무부에 따르니까 칠월 신규 주택 판매가 어, 전월 대비 십 점 육 퍼센트 증가해서 어, 칠십삼만 구천 채네요. 어, 칠십삼만 구천 채 발표됐고 유월 수치는 육십육만 팔천 채로 어, 상향 조정됐다. 업종별로 보니까 <clears throat> 모든 업종이 오른 가운데 임의 소비재, 기술, 재료, 산업, 에너지가 일 퍼센트 넘게 뛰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를 보니 어, 전장보다 일 점 육구 포인트 내려서 십오 점 팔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많이 좀 빠졌네요. 어, 이렇게 해서 어, 미국장은 아주 멋지게 올라갔고요. 어, 그리고 엔비디아가 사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사 점 오 퍼센트 좋아요. 어, 티에스엠씨 살아납니다. 음, 이 점 구일 퍼센트 상승. 어, 에이에스엠엘, 어, 약보합으로 끝났네요. 에이엠디 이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퀄컴도 이 점 육육 퍼센트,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삼 퍼센트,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일 점 이삼, 에이디아이 이 점 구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마이크론이 일 점 삼오 퍼센트 빠졌다는 거 좀 아쉽기는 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반도체 섹터 상당히 좋았다. 어, 월요일 날 음, 삼성전자한테도 좋은 영향이 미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